안녕하세요. 즐거운세상의 조이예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식빵에 대한 꿀팁을 가지고 왔어요. 식빵은 다른 빵보다 양이 많아서 한번 구입하면 오래 먹잖아요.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하면 빵이 푸석해지기도 하고 맛도 없더라고요. 어떨 때는 냉장고 특유의 냄새나 반찬 냄새가 배어서 빵 맛을 버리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렇다고 실온에 보관하자니 금세 곰팡이가 펴서 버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촉촉하고 부드러운 맛을 오래오래 살리고 싶다면 식빵을 냉동실에 보관해야 해요. 또한 냉동실 냄새가 배는 것과 식빵이 마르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이 있는데요. 바로 지퍼백과 비닐봉지예요. 가끔 귀찮다고 식빵을 통째로 냉동실에 넣는 분들이 있는데요. 나중에 꺼내 먹기 진짜 불편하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오늘 조이와 함께 간단한 영상으로 식빵 맛있게 더욱 오래오래 보관하는 방법 알아볼게요. 먼저 한 번에 먹을 양을 정하고 소분해주세요. 저는 한 번 먹을 때 2인분이 필요해서 4장씩 소분했어요. 소분한 식빵 또한 포개서 넣지 않고 한 장씩 펼쳐서 넣은 다음 비닐이 씌워진 상태로 포개줬어요. 이렇게 비닐봉지가 빵 사이사이에 들어가게 되면 나중에 빵을 사용할 때 정말 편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비닐봉지 입구는 안쪽으로 잘 밀어 넣어주시고 이때 비닐봉지와 빵 사이에 간격이 없도록 잘 밀착시켜주면 빵 맛을 더 좋게 보관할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보관하면 적어도 한 달까지는 같은 맛으로 식빵을 먹을 수 있답니다. 비닐봉지에 넣은 식빵은 지퍼백에 한 번 더 넣어서 이중으로 밀봉을 했는데 만약에 지퍼백이 없다면 집에 있는 밀폐용기를 사용해도 괜찮겠죠? 냉동된 식빵을 먹을 때는 먹기 20분 전에 미리 꺼내서 상온에 보관하시면 돼요. 이 방법으로 보관했던 식빵은 그냥 통에 넣어서 냉동실에 보관한 식빵보다 더 부드럽고 촉촉한 맛이 난답니다. 식빵 맛있게 보관하는 방법 아주 간단하죠? 조금 귀찮더라도 오늘 한번 도전해보세요. 이상 즐거운세상의 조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